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 함께 대하게 되어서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48편 1절과 2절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아멘. 오늘은 삶의 노래 50번째로 하나님의 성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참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 경배드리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영광인지 아침과 저녁에 서서 감사 찬송하는 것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시작하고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말씀 때문에 하루에 7번씩 찬양하며 평생에 찬양하고 호흡이 다할 때까지 찬양하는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준 특권이에요. 세상 그 어떤 노래도 그 어떤 것들도 우리에게 이처럼 호흡이 다할 때까지 노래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준 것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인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이와 같이 경배 드리게 되어 찬양할 때 은혜가 임하게 되고 믿음이 더 굳건해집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 우리를 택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기업을 주셔서 우리를 영원토록 통치하시는 그것이 놀라운 축복이죠. 그래서 찬양하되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손바닥을 치면서 큰 소리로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영광이 우리의 일생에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찬양하여도 우리에게 얼마나 끊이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토록 있게 되는 거죠. 48편은 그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그 하나님이 계신 예루살렘 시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시온을 사모하는 노래입니다. 고라 자손의 이야기예요. 시편 이 48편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래서 이 고라 자손은 특별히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찬양을 많이 썼습니다. 그만큼 그의 조상 고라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에서 반역하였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 자체, 그 전에는 불평하였고 왜 나는 모세처럼 왜 아론처럼 그렇게 특별한 위치가 아닌가라고 그렇게 원망하고 했던 것들이 다 무너지고 이제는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 그곳을 생각만 하고 기억만 해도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슴이 시냇물을 사모하는 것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갈급하게 찾는 그 하나님과 성전에 대한 노래로 그의 후손들에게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을 받으시로다. 가장 존귀하게 찬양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성, 우리의 옛 말에도 그래요. 마누라를 사랑하면 예뻐하면 처갓집에 말뚝을 보고도 절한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그만큼 그 집이 아름답게 보이는 것은 사랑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이 계신 그곳, 이 다니엘은 먼 이방에 떨어져서 1000마일이나 되는 그곳에서도 예루살렘으로 난 창을 향하여서 하루에 3번씩 기도하였던 것을 알게 됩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그 창문을 열어놓고 3번씩 기도하는 것, 몸은 가지 못하더라도 마음은 영은 그곳을 향하여서 예배드리는 것이에요. 지금도 세계 각지에 여행하는 많은 사람들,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자들도 또 이슬람도 어디든지 메카를 향하여서 그들의 머리를 경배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의 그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은 그들에게 중요한 것이었죠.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왕의 왕이 다스리는 곳이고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예루살렘은 800m가 되는 그 고지에 세워져 있어요. 그곳은 실제로는 그렇게 크고 아름다운 성이 아닙니다. 예루살렘보다 훨씬 큰 나라, 이스라엘 전체 해보았자 한국에 있는 북한과 남한은 강원도 땅만한 그런 곳밖에 되지 않는 나라예요. 그런데 그곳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그러나 가장 아름다운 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겠다고 온 이 땅을 바라보면서 내 눈과 마음과 귀가 바로 이곳에 있으리라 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이고 임재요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곳이 가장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러분에게도 고향을 떠나서 살아갈 때 한국에서 어디가 제일 그립고 아름다운가? 여러분이 자란 곳이고 여러분의 부모님이 계신, 우리의 부모가 계셨던 그곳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죠. 비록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어도 그리운 만큼은 우리에게 가장 큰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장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땅에 있는 하늘의 도성이 됩니다. 그것은 돈으로 비교할 수가 없고 가치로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바로 이 하나님, 우리의 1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이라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우리 하나님의 성, 8절에도 우리 하나님의 성, 또 14절에도 우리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계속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신앙은 우리 아버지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복음이 되는 것처럼 이와 같이 아름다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그러나 이와 같은 하나님의 성에도 위기가 찾아옵니다. 이 땅의 권세자들이 도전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계신 곳은 안전해요. 4절에 보니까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냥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성을 무너뜨리려고 전쟁하려고 오는 것들이죠. 그러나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그 성에 전해 들려오는 그 하나님의 임재, 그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그들이 위축되어서 그곳을 제대로 갈 수가 없는 두려움에 쌓인 것들을 말해요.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자, 하나님이 그 성에 무언가 감춰두시고 두려운 것을 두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그리고 하나님이 그 백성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들이 그들을 두렵게 하는 것이에요. 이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길 때 그것은 가장 영광스러울 뿐만 아니라 가장 안전한 장소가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곳에 우상을 대신해 놓았을 때는 아무런 보호도 없고 아무런 은혜도 없습니다. 믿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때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영광스럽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시편 127편 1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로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성도 지켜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도 지켜주셔야 되고 가정도 지켜주셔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야지, 하나님을 뒤로 하고 그렇게 내 욕심과 내 뜻을 위하여서 살아가면 아무리 세워도 다 무너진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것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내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고 눈을 뜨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주님이 세워주시고 지켜주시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래요. 잠시 잠깐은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의 제국들, 이집트나 아시리아나 바벨론이나 페르시아나 그리스나 로마나 그 모든 또 징기스칸의 제국까지 다 인간의 나라들은 다 넘어지고 다 무너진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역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교육하는 인생 채찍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실 뿐입니다. 교육하는 막대기라는 것이죠. 세상에 아름답고 정말 환상적인 그런 성들이 또 지역들이 많이 있지만 그 바벨탑들은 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이 땅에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존귀한 곳으로 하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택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름답습니다. 8절에 우리가 들은 대로, 그들이 들었어요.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그 하나님의 성에서 뭘 보았어요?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보은 것이죠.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그 성을 보면서 배우는 것이 있어요. 느끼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을 보는 거죠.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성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생수가 흘러나오는 것처럼, 생명수 강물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임재하고 계실 때 그곳에서부터 나오는 은혜와 평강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기쁨과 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고 이 성도들은 그대로 들었습니다. 그 하나님은 세상이 흔들리고 산이 요동하고 바다가 흉흉해도 우리 하나님의 다스림과 영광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것, 주의 전 가운데서 예배드리는 것이 얼마나 기쁜가. 예배는 우리의 가진 것들을 가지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와서 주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것이고, 그의 발에 입 맞추는 것이고 그분의 얼굴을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그의 얼굴을 향하여 드사 은혜 주시기 원하고 그 빛을 비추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는 주님을 만나는 거죠. 그래서 그 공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돼요. 10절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고 진리의 하나님인데 그 눈동자처럼 다 살피시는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거짓으로 예배드릴 수 없고 삶의 거짓으로 손에 피를 묻히고 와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섬긴다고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 회개하는 그 마음이 이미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갈 것인가? 그 계신 주님 앞에 누가 나갈 것인가? 성전에 나가는 자의 기도도 우리는 많이 보고 듣게 되는 거죠. 마음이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씩씩거렸던 그런 성품과 말과 마음들을 가지고 나쁜 생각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왔다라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그 오른손에는 권능에는 정의가 충만하여서 우리의 거짓됨이 씻겨나가고 우리의 고집들이 죽어지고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 라고 하면서 주님으로 인하여 변화된 심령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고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은혜는 내가 죽고 주님이 살 때 은혜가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고 찬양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섬기게 되는 것이죠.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하도다. 하나님이 공의의 심판하십니다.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고 알아주지 않고 또 누명을 쓰고 그래도 하나님은 그 정의가 충만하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께 맡기는 것이에요. 너희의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라 라고 이야기해요. 내가 원수 갚아서 이겨내는 것이 세상의 일입니다. 이는 이로 또 힘은 힘으로 그렇게 칼은 칼로 대하려고 하는 그것들이 오히려 세상의 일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맡겨놓고 기도하는 것이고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않는 데까지 나가는 것이 성숙한 신앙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 앞에 가는 발걸음부터 우리는 은혜가 되는 것이고, 내가 예배드리러 간다라고 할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고라 자손은 그 놀라운 은혜를 후대에 전하기를 원합니다. 12절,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아마 그 성이 무너졌을 수도 있어요. 그 과거에 있었던 성을 한번 기억해보라 라고 하는 것들이에요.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그대로 있다면 그 영광스러움을 볼 것이고, 만약에 무너졌다면 왜 무너졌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곳을 둘러보면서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하나하나가 다 주님의 그 은혜의 손길들에 감사하면서 세워진 것들이죠. 교회는 또 성전은 내가 짓고 싶은 대로 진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께서 성전의 식양을 다윗에게 보여주시고 솔로몬이 그대로 한 것이에요. 모세도 성막을 지을 때 자기 마음대로 현대적인 스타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으로 한 것이에요. 우리의 성전도 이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의 성전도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전으로 만들어가는 것, 지어져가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세에 전하라, 후세에 전하라. 하나님이 이곳에 어떻게 임하셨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향 또 부모님이 살았던 그 사랑과 행복이 묻어있는 곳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돌아보니까 집이 없어져 버리고 수몰지구가 되고 그 집이 사라지고 논밭으로나 아니면 공장으로 바꿔졌을 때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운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고라 자손은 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시온산 성전을 그의 후대에게 은혜와 섬김의 자리로 그렇게 기억시키기를 원합니다. 자세히 살펴서 후세에 전하라. 후대에 전하는 것, 믿음을 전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통치를 전하는 것이에요. 교회는 시온성과 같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하늘의 도성이 땅에 보이는 예루살렘으로 왔고 그 예루살렘이 교회로 우리에게 세워졌고 우리 안에 이제 성전으로 세워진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지어져가는 성전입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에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우리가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는 혼자의 교회보다 함께 교회입니다. 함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고 함께 그리스도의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처소를 이루어가며, 왜 그렇게 이루어져 가야 돼요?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리고 온 땅에 물이, 바다에 물이 충만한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땅에 충만하기까지 주의 나라를 바로 교회를 통하여서 우리가 세워나가고 그 교회가 온 땅을 다스린다라고 했죠. 오늘도 우리는 지어져 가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 말 위에, 내 성품 위에, 내 행동들 위에, 생각 위에 주님이 내 처소를 주님이 세워져 가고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성전에 주님이 계시는 곳, 그 주님이 계시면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인도해 가세요. 죽을 때까지 인도해 가세요. 14절에 보니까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1절과 8절과 14절에 우리 하나님이라 강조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다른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우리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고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로다. 다른 학자들은 그가 우리를 죽음 너머로까지 인도하시로다. 또 다른 학자는 그가 우리를 죽음 위로 우리를 인도하시로다. 무슨 말이에요? 죽음을 뛰어넘어서까지 우리를 인도하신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데 영원토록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것, 우리의 이 세상에서 영원토록 또 죽음 넘어서까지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이 인생의 목자가 되신 것이죠. 우리에게 생명과 은혜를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우리의 경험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당연히 교회를 사랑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을 관계가 힘들어지고 그러면 교회도 힘들어지고, 그렇게 나서 혼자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한다지만 그것은 자기 중심의 신앙으로 되는 것이에요. 교회는 몸이라고 했습니다. 내 몸이 손만 따로, 발만 따로, 눈만 따로, 얼굴과 목만 따로따로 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몸은 연결이 돼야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도 병원에 계신 우리 성도님도 계시고, 우리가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 연결되고 강건할 때 은혜가 넘치고 또 사랑이 넘치는 것이에요.
누구든지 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면 제 역할을 못하게 돼요. 교회의 많은 경험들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누구라도 우리가 환영을 해요. 그렇죠? 교회에 오면은 이 사람 저 사람 환영을 해요. 그런데 그들이 교회를 떠나가게 되면 사랑이 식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에게 교회라고 하는 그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연결되어 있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물론 끝까지 사랑해야 되지만 그들이 착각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에요. 교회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은 가장 불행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로 주님 다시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교회를 사랑하고 하늘의 도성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의 성으로, 그리고 그 성이 예수님이 핏값 사신 교회 위에, 그리고 우리 안에 주님이 성전으로 계시기 때문에 그 성전을 사모하는 찬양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이 거하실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고 우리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므로 영원토록 인도하시는 그 주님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더 복되고 은혜롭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